안녕하세요. 기술사 칠칠입니다. 이 시간은 어, 여러분들이 집 짓기에 앞서서 어, 주택의 골조를 뭘로 해야 될지 고민하는 경우가 있어요. 목조와 콘크리트 구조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각 골조가 뭐 목조가 됐던 콘크리트조가 됐던 뭐가 좋고 나쁘다 이렇게 딱 결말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 각각 그 골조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도 차이가 나고, 여러분들이 이런 특성을 비교해서 이제 알아야지만, 아, 나는 뭐가 좋겠다, 나는 목조가 좋겠다, 콘크리트조가 좋겠다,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골조의 특성을 먼저 콘크리트 구조를 한번 보죠. 콘크리트 구조나 목조나 요즘에 중요시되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경주를 비롯해서 지진이 일어났는데 그 지진에 견디는 뭐 성능은 물론 이제 내진 설계를 하지만 비슷하다고 보고요. 다른 것들을 쭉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콘크리트 구조는 첫째, 일체식이고 습식 구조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콘크리트 그 재료 자체가 무기질이에요. 어, 무기질 재료는 대체로 불연성이면 불연성이면서 어, 내화성 그리고 어, 내구성이 좋습니다. 내구성, 뭐 오래도록 변질 안 되고 그 버티는 그런 거죠. 기후에 대해서 내후성도 좋고 뭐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중량 구조. 그렇죠. 건축물이 뼈대 자체가 무게가 엄청 나가기 때문에 아울러서 밑에 기초 구조도 구조가 커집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말했지만은 습식 구조라서 동절기에 겨울에 막 얼고 그러면 안 되죠. 물을 쓰기 때문에 시공 제한이 있고 또 양생기간이라는 거. 다시 말해서 거푸집을 존치해야 되는 기간, 굳을 때까지, 그렇죠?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를 양생한다. 굳을 때까지 잘 보살펴 주는 것도 보양을 한다 그러는데 수분이 유지되게 보양을 하는 겁니다. 콘크리트는 물기가 말라서 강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물기가 있는 가운데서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충분히 굳어야 되는 겁니다. 뭐 진흙벽돌하고 좀 다른 거예요. 진흙벽돌은 물기가 마르면 강도가 나오는데 콘크리트, 이 세멘트는 그게 아니에요. 적당한 물기가 있어서 화학작용으로 굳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다섯 번째는 일체식 구조라서 어, 요거는 우리가 강구조체 뭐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어, 강이 스틸이라는 뜻이 아니라 강력하다 이겁니다. 예, 강구조체에 해당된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철근의 배근이라든지 그 철근을 덮어주는 콘크리트의 두께를 피복 두께라 그러는데 피복 두께, 또 철근의 간격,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충분한 강도를 발휘하고, 아울러서 말했듯이 굳을 때까지 보양을 잘 해주고, 또 양생기간이라는 거를 이렇게 확보를 해야 됩니다. 겨울엔 잘 안 굳어요. 빨리 안 굳기 때문에 양생기간을 좀 더 길게 해주고, 그러니까 굳을 때까지 더 기다려준다 이거예요. 여름에는 빨리 굳기 때문에 양생기간이 좀 짧아집니다. 그리고 또 뭐냐면 시공할 때 거푸집이죠. 거푸집. 폼이라 그래요. 폼. 이 폼을 만들어서, 거푸집을 만들어서 어, 거기에 콘크리트를 부으면은 그 거푸집 형상대로 콘크리트가 굳어지게 되죠. 그러면 이제 거푸집을 뜯어내면은, 해체하면은 콘크리트 뼈다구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모양이라도 거푸집을 만들 수 있으면은 그 형상대로 일체식으로 콘크리트 구조물이 나온다. 이게 특징적인 겁니다. 그리고 어, 또 일곱 번째, 굳은 콘크리트. 일단 콘크리트가 굳었다 그러면 어떤 설계 변경, 그죠? 구조 변경이 힘듭니다. 콘크리트는 굳으면 음, 굉장히 뭐 돌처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라내고 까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목조하고 좀 다르게, 목조는 좀 편하죠. 예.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음 특성이 좀 다른데 차음 성능. 차음 성능이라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벽이 이렇게 있어요. 벽. 벽이 있으면은 이쪽에서 음이 꽝꽝 이렇게 할 때 이 음이 이쪽 벽을 뚫고 일로 나가는 거. 근데 이쪽에서 에너지가, 음 에너지가 큰데 이쪽으로 조금밖에 못 나간다. 그게 음에 대한 차음 성능입니다. 이쪽에서 큰 소리가 나도 이쪽에서 안 들리는 거. 그게 차음 성능이에요. 그리고 이제 흡음 성능이라는 거는 이 방에서 음이 울릴 때 그 음이 이 벽체라든지 그런 흡음재가 음을 흡수해서 음 에너지를 흡음재의 운동 에너지로 바꾸는 거다. 이렇게 조금 다른데 어쨌든 이 무겁고 딱딱한 재료, 돌멩이, 콘크리트, 벽돌, 유리 이런 것들이 음에 대한 차음성이 좋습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근데 구조체를 통한 어, 구조체 전달음, 고체 전달음이죠. 공기 중에서 있는 그 음에 대한 이 차단 성능은 좋은데 이 콘크리트 구조 자체가 이렇게 음을 전달하는 거는 굉장히 전달이 잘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파트에서 어느 집에서 콘크리트 벽에다 못을 박으면 동 전체가 울릴 정도예요. 동 전체가. 그래서 꼭 옆집에서, 어? 밑에 집에서, 위에 집에서, 옆집에서 못을 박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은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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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에서 못을 박아도 그렇게 똑같이 들리는 겁니다. 이게 좀 콘크리트 구조의 음에 대한 특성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파트에서 많이 살기 때문에 아파트가 뭡니까? 거의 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 이 각 세대별 그 차음 성능 그게 부족해서 층간 소음이 되죠. 예? 윗집, 아랫집, 밑에 집 뭐 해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고 스트레스 엄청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철근 콘크리트의 그 구조체 전달음이 굉장히 막기가 힘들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홉 번째, 열전도율이 낮아서 또 다른 이제 단열재로 단열을 충분히 해줘야 됩니다. 열 전도율이 낮, 낮다는 거는, 열 전도율이 안 좋다는 거는, 예? 열 전도율이 낮다. 이건 단열재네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콘크리트 자체는 열 전도율이 높아서 열을 막아주는 기능이 거의 없어요. 여기서 뜨거우면 이쪽으로 바로 뜨거운 게 전달되고, 예? 이쪽에서 겨울철 차가우면은 차가운 게, 예, 바로 열을 전도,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아요. 금속보다는 낮지만 목재라든지 이런 구조에 비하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열 전도율이 아주 낮은 단열재죠. 그게 그걸로 특별히 단열 처리를 잘 해줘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중량 구조라 그랬죠. 그래서 뭐예요? 기초 부분이 굉장히 에, 커진다. 에? 이렇게 됐지만은 반대로 강한 태풍이라든지 이런 거에는 구조체가 뭐 이렇게 에, 투바이포 목조처럼 날아가거나 그럴 염려는 없다. 우리나라는 뭐 토네이도다, 토네이도라든지 뭐 강한 태풍이 별로 많지는 않은데, 미국 뭐 중부 내륙 같은데 토네이도가 불면은 목조주택이 뭐 다 날아갑니다. 그러면 그걸 대비해서 뭐 콘크리트로 짓는다? 물론 콘크리트 주택이 날아가진 않겠죠. 근데 이 토네이도 바람이 불어올 때는 공기의 힘, 바람만이 아니라 그 안에 돌멩이, 쇳덩어리, 막대기, 뭐 온갖 게 그 뒤섞여서 날아가면서 때려요. 그렇기 때문에 뭐 웬만한 문짝이라든지 뭐 창문, 유리창은 다 박살이 나고요. 예, 다 부서집니다. 그러니까 어, 집 전체가 날아가진 않지만 콘크리트 건물도 어, 데미지가 크다. 이렇게 그냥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십일 번. 어, 이게 습식 구조죠. 습식 구조. 다시 말해서 물을 사용하는 어, 그런 물과 함께 비벼서 넣는 콘크리트. 그렇기 때문에 시공 당시에 그 수분이 완공 후에도 습기로 인한 어떤 하자락을 이제 해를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건물, 요새는 이제 뭐 기둥 보호 방식의 콘크리트가 아니라 주로 벽식 콘크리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기둥을 이렇게 얇게 쭉 피면 벽이 되는데 그 벽이 내력벽이죠.
그래서 그 벽체로, 어, 이렇게 힘을 받는 그 내력벽 구조의 콘크리트인데, 그 벽체 안에 수분이 많은 거죠. 수분이 콘크리트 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수분으로 인한, 어, 어떤 준공 이후에, 완공 이후에, 사용검사 이후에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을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어, 건축 시공에 그 벽체 안에 있는 콘크리트 수분이 어느 정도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거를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시공 비용이 중요한데, 경량 목구조보다 이 골조 공사비가 한 경량 골조, 경량 목조에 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요 구조물에 대한 특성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어, 목조의 어떤 특징을 이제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목조는 경량 목구조, 다시 말해서 투바이포 구조다. 어, 이거를, 어, 중심으로 얘기를 드립니다. 어, 잠깐 말씀드리면 목조는 뭐가 있어요? 경량 목구조 하면은 투바이포, 어, 그리고, 어, 중목구조, 또 중량 목구조라 그러죠. 이 굵은 기둥, 기둥을 세우고 보를 걸고, 예, 이렇게 기둥과 보가, 에, 주요 구조체로서 힘을 받는 가구식이죠. 그게 이제 중목구조. 요즘에 중목구조도, 어, 또 좀 많이 하는데요. 그 다음이 뭡니까? 조금 가장, 어, 원시적이고 오래된 건데 로그하우스입니다. 통나무 주택. 그래서 라운드형 원 통나무 주택도 있지만은 요즘에는 그 단점이 많이 있어요. 그중 단점 중 하나가 뭐예요? 이 통나무를 하나하나 쭉 싸서 이렇게 통나무를 만들었더니 통나무를 어떻게 돼요? 이걸 건조를 기건 상태라 그러죠. 예, 함수율 한 십오 퍼센트 내지 십팔 퍼센트로 말려가지고 쓰려니까 너무 비용과 시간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통나무를 그냥 이렇게 싸가지고 통나무 주택을 만들다 보면 시간이 가면서 통나무가 수분이 날아가면서 건조 수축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 통나무 전체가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거를 세틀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깔아앉는 거죠. 그래서 이 창이라든지 문을 통나무에 딱 맞춰서 이렇게 끼워 넣으면요, 통나무가 settling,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창 문이 다 부서져 버립니다. 눌려서. 그래서 창틀 위에 이만큼 settling 할 수 있는 그 계산, 통계치를 해서 이만큼을 비워두죠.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그러면 한 삼 년 있으면요, 통나무가 이렇게 가라앉아서 그 창틀 위를 이렇게 거의 맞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거기를 뭘로 뭐 구멍을 뚫어놓냐? 그렇진 않죠. 그냥 스티로폼이라든지 그런 거, 이렇게 압축성이 좋은 거, 그런 걸로 막아놓고 간단하게 마감을 좀 해놔야 되겠죠. 또는 거기다가 이제 널판을 딱 마무리 해놓고, 그래서 널판이 어떻게 돼요? 가라앉더라도 이렇게, 예? 부서지지 않게. 그게 이제 통나무, 어, 원형 통나무의 특성인데, 깔아앉는 게 있다. 왜? 세월을 두고 한 삼 년, 사 년, 예, 세틀링을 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보는 투바이 식스라든지 그런 이렇게 각재를 붙여요. 세 장, 네 장, 다섯 장 이렇게 붙여서 사각형으로 쭉 가공을 합니다. 아, 그게 에, laminating 사각 이제 통나무 구조가 되는데, 그건 뭐예요? 충분히 건조가 좀 됐다. 그래서 통나무를 다 쌓아 올려서 지었을 때도 침하, 가라앉지가 않는다. 그래서 어, non-settling 그 구조법이라 그러는데, 요즘에는 이런 laminated 통나무 주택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딱히 이거 목조라고 하긴 그러는데 에스아이피 구조, 제가 지난 영상에도 소개를 했는데 Structure Insulated Panel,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많이 보는 그 판넬인데 철판떼기 대신에 양쪽에 뭐예요? 예, 오에스비 합판이 붙어가지고 가운데는 스티로폴 같은 단열재로 된 그런 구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목조의 종류를 설명하려는 게 아니라, 자, 목조의 특성을 다시 볼 것 같으면 첫 번째, 콘크리트하고 달리 건식 구조예요. 가구식이면서. 가구식이라는 게 뭡니까? 이, 이렇게 가늘고 긴 것들을 전부 짜 맞추는 거죠. 가구가 그거 아니에요? 뭐, 예? 그런 가구식 구조다. 그 다음에 건식이고 조립식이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목조는 경량 목구조, 그러니까 투바이포 구조. 두 번째, 그 목재료 자체가, 목재 자체가 유기질이다. 유기질은 보통 가연성이고, 그래서 뭡니까? 내화적인 성능을 또 갖추지 못해요. 그 다음에 습기에 약하고, 습기와 온도 조건이 맞으면 유기질이기 때문에 곰팡이가 나고 썩는다. 이런 에, 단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비교적 경량 구조다. 그렇기 때문에 지내력, 땅이 받쳐주는 힘이 약한 그런 연약질 지반에도 어, 지을 수 있다. 근데 연약질 지반에다가 콘크리트 조를 하면은 물론 기초를 잘 설계를 해서 하면 되지만 원체 무거운 중량 구조물은 연약 지반에서 어떻게 돼? 침하가 될 수가 있고 부동 침하도 될 수가 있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연약질 지반, 진흙질이라든지 이런 데는 어, 건축물 자체의 하중이 작은 목구조 같은 게 좋다. 또는 경량 철골조. 그리고 네 번째는 어, 건식 구조라서 다시 말해서 물을 사용하는 그런 시공법이 아니기 때문에 겨울 같은 때도 괜찮고, 또 조립식 개념이기 때문에 또 인원만 많이 붙여서 막 효과적으로 하면은 빨리 시공도 가능하다. 뭐 양생기간 같은 게 필요 없어요. 저 콘크리트는 아무리 빨리 하려고 그래도 콘크리트 한번 부고 나면 그게 굳어야지만 그 다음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생기간으로 인해서 최소한 콘크리트 거푸집 존치기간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맞춰서 하다 보면 빨리는 못한다. 근데 목조는 그냥 인원, 장비, 자재 막 투입하면 빨리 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구조체 강성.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다섯 번째, 구조체 강성이나 강도는 뭐 목구조라고 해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 접합부가 좌우를 합니다. 접합부는 뭐냐면 이렇게 만나는 부재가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맞춤이라 그러죠. 부재를 또 이렇게 길이 방향 잘 축방향으로 연결을 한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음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맞춤과 이음, 이 조인트, 접합부의 강도가 음, 목구조의 전체 강도를 좌우한다. 그래서 접합부를 튼튼하게 하려면 경량 목구조에서는 어, 긴결 철물, 예? 또는 그 보강 철물이라 그러죠. 그거를 적절하게 써줘야 됩니다. 각 이음과 맞춤 부분 조인트에 맞는 그 보강 철물이 나와요. 그거를 잘 써줘야 됩니다. 그거 없이 하면은 아, 목조가 부실해져요. 약해진다 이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시공 시에 거, 거푸집이라든지 뭐 가설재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좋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구조 변경 다 지었는데 뜯어고치기가 쉽다, 한마디로. 자르기도 쉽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차음 성능, 방음 성능이 콘크리트 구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 음에 대한 어떤 프라이버시가 떨어집니다. 목조주택에 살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 소리가, 옆방 소리가 좀 들리고 걸어다니는 소리, 뭐 위층 소리, 아래층 소리, 또 물 틀면 배관 뭐 소리 다 들려요. 그래서 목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런 게 굉장히 또 어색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옛날부터 뭐 벽돌집 아니면 아, 콘크리트 아파트 이런 데서 살았는데 미국에 한번 가보니까 아, 무슨 목조주택, 아, 그런 게 적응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 같은 두께의 벽체의 경우, 그러니까 콘크리트조 전체 벽 두께, 또 목조 전, 전체 벽 두께, 벽 두께가 같다면 목조가 훨씬 단열 성능이 우수하다 이겁니다. 다시 말하면 얇게 해도 두꺼운 콘크리트 구조체 벽, 벽과 같은 효과가 날 수가 있다. 단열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강한 태풍, 특히 뭐 우리나라에 없지만 토네이도 같은 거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물론 뭐 어쩌다가 태풍이 오긴 하는데 뭐 그 정도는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건식 구조인데, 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무를 처음에 어떻게 돼요? 어, 건조를 해가지고 쓰게 되죠. 이게 생나무, 젖은 나무는 쓰면 다 에, 공기 중에서 마르면서 건조 수축이 되고 크랙이 가고 뒤틀어지고 그럽니다. 그래서 목조는 어느 정도 습기 조절 능력이 있다. 그렇죠? 실내가 너무 습하다 그러면 습기를 빨아먹었다가 또 겨울에 실내가 좀 건조하다 그러면 벽체 목재가 머금었던 습기를 뱉어내기도 하고 약간의 그런 능력이 있다 뭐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공 비용은 콘크리트조보다 좀 싸다. 콘크리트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면 이런 경량 목구조가 가능하다. 이건 뭐 근데 시공 능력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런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간단하게 우리가 많이 선호하는 콘크리트 구조 그리고 목조, 목조 중에 경량 목조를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조금 이해하시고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